네, 사주를 다시 올립니다. 이 사주도 굉장히 특이한 사주인데 오행이 불규칙이 굉장히 심합니다. 이분은 그 여자분인데 나이도 좀 많이 드신 분이고, 이분은 권명 여자분인데 임진년에 계묘월에 갑인일주 을해시주 갑목이 묘월에 해시에 태어난 권명 여자분인데 금년에 이제 70이에요. 오행으로는 목이 4개, 하나, 둘, 셋, 4개. 이제 화가 여기 하나, 아니 토가 하나, 금이 없고 수가 하나, 둘, 셋. 그 수목만 있는 사주예요. 그래서 수목이 많은 사람들이 그 학문이 뛰어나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또 이게 인성이니까 학문이 소질이 대단하지요. 그래서 어릴 때 원래는 이제 수목화가 이제 대단히 좋은 운이니까 전반전이 엄청나게 좋았다 운이. 예. 그래서 공부를 잘해서 의대 가서 의사가 됐다 이거예요. 그 학문이 뛰어나니까. 그리고 또 천의성이 있어요. 천의성이 있는 분들이 의사, 약사가 많습니다. 한의사. 그래서 이런 글자가 있는 분들이 의사가 많은데 공부를 잘해서 또 집안도 좋으니까 의대 가서 의사가 됐다 이거예요. 오행은 이 화가 없어요. 이 화가 이제 자식입니다. 자식이 없습니다. 요 금은 배우자예요. 남편이 없어요. 남편이 이제 20살 넘어서는 들어왔었는데 원래 공부하려면 의사들은 굉장히 바쁘게 지나갑니다. 그래서 연애도 벌써 못하고 그 뒤에는 이제 결혼 적령기 때는 별로 안 들어와서 실제가 결혼을 놓쳐서 그냥 미혼이에요. 미혼. 예, 미혼. 그래서 결혼을 못한 사람이다 그래요. 예. 그거는 자식이 없는 글자가 있고 또 남편이 없는 금이 없는 사주니까 뭐 두 가지로 연유가 된 것 같은데, 예, 그래서 근데 실제가 배운 사람들이 결혼을 많이 안 하려고 합니다. 갈수록. 예, 아쉬운 게 없으니까. 예, 그래서 배운 사람일수록 또 가정도 잘 깨지고 애시당초 결혼을 잘 안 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좀 문제가 되는데 이 사람은 수목으로만 이루어졌으니까 이 토는 인묘진에서 이제 목으로 변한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보고 이제 전환격이라고도 하고 또 나무가 너무 많으니까 곡지격이라고도 합니다. 뭐 둘 중에 다 맞는 말이에요. 또 이것도 인해 한목이었고 요건 전부 다 수생목에서 나무가 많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곡지격이라고도 맞고 전환격이라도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격은 종격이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수목화가 운이 들어오면 좋다 그러는 건데, 오늘의 사자성어는 알식자, 글자 자자, 근심우자, 근심한자, 식자우한인 거예요. 식자우한. 식자우한은 지식이 많으면 모르면 이런 일 저런 일 아무거나 할 텐데 지식이 많으면은 어설퍼가지고 어지간한 일을 쉽게 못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게 오히려 우환이 되더라는 거예요. 지식이 많이 알다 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우환이 돼서 근심 걱정이 많이 따른다 그런 거예요. 실제가 그럴 수가 있잖아요. 많이 못 배운 사람들은 이런 일 저런 일 아무거나 할 수 있는데 대학이 나오고 박사들은 적극적으로 시중에 있는 사소한 일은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 이제 그걸로 인해서 먹고 사는데 힘들고 돈 버는데 힘들다는 얘기요. 그래서 식자우환, 오히려 많이 아는 것이 도움이 안 되고 근심으로 되더라 이 말이에요. 근데 이제 그것도 마음먹기 달려 있는데 요즘에 그 구청에서나 시청에서 그 청소부 미화원들 그 모집할 때 보면 그 대학원생도 있고 박사도 있고 석사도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근데 오히려 초봉이 뭐 4천만 원 넘는다, 뭐 5천만 원 넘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체력이 좋아야 되고, 그러니까 돈 많이 벌면은 되는 거지. 박사라고 석사라고 가만히 있으면 어디 돈 줍니까? 그래서 요즘에는 그런 것도 다 무너졌다. 미화원도 석사 박사도 또 몰리더라 그런 거예요. 너무나 안정되니까 공직자인데, 그래서 그만치 취업난이 심하더라. 책상에 앉아서 글만 다루는 것이 문제가 아니고, 그래서 식자우한이라는 글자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알면, 너무 지식이 많으면 오히려 근심 걱정이 따르더라 이 말이에요. 어느 정도만 알면 이런 일 저런 일 함부로 하는데, 그래서 문제가 되고, 이러는 사람이 이제 지식이 많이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게 지식이 많다. 수목이 많으면 지식이 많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이 남자가 없는 사주인데 결혼을 혼기를 놓치고 의사는 굉장히 바쁘게 살아야 되니까 연애를 못하고 미혼으로 됐다. 또 자식이 없는 사주다 보니까 실제가 미혼이다 보니까 자식이 없다. 지금 나이는 70이지만은 천의성이 있는 관계로 의사가 됐다. 그래서 수목으로만 이루어지니까 목이 제일로 강하지요. 그래서 전환격, 곡직격이라고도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운이 초반에 전반전이 잘 가서 공부를 잘해서 의대 가서 의사가 됐다. 후반전은 다소 이제 내리막이나 글도 이제 하생금에서 크게 나쁘지는 않고 괜찮습니다. 그래서 직업이 그러니까 뭐 사는 거에 전혀 지장 없이 잘 가고 의사 되기가 굉장히 어려워서 공부 많이 해야 됩니다. 그래서 6년대를 마치면서 또 의대에 합격을 해야 되고, 그래야 이제 의사 자격증 있잖아요. 그래서 많은 걸 또 실습도 하고 정신없이 갑니다. 실제가 병원에서 입원해서 보면은 정말로 의사들 바쁘게 살아요. 그래서 의사 되는 사주인데 의사가 딱 됐다. 그리고 남자 자식이 없다 보니까 실제가 결혼을 못하고 미혼으로 됐다. 이래요. 오늘의 사자성어는 식자우환이라. 지식이 너무 많으면 함부로 일을 이것저것 못하다 보니까 오히려 그것이 지식이 근심 걱정이 되더라 이 말이에요. 뭐 그럴 수도 있지요 이게. 근데 마음먹기 달려 있는 건데, 마음먹기 달려 있는 건데 자존심을 내세우다 보면은 선찮은 자리는 취직을 잘 못하지요. 그래서 식재우환이라는 말이 사자성어가 좋은 뜻이고, 남편과 자식이 없다 보니까 결혼을 못하고 미혼을 해서 의사사주다 이렇게 됩니다.